살 빼려면 무조건 적게 먹어야 한다. 칼로리 부족을 일으켜야 살 빠진다. 그렇게 미친 듯이 굶었는데 자, 여러분 살이 쭉쭉 빠지던가요? 아마 조금은 빠졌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몰려오는 식욕, 여러분 참으실 수 있습니까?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난 안 되는 건가? 이렇게 여러분 자책해 본 적 없으신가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아주 단호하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을 극단적인 칼로리 부족 상태로 몰아넣는 방식, 이런 방식은 절대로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런 다이어트는 여러분의 몸을 망가뜨리고 평생 살과의 전쟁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도록 만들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칼로리 부족 다이어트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지 그 과학적인 이유 제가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고 동시에 명확하게 성공할 수 있는 전략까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요 없이 건강하게 그리고 평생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도록 모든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 십 년간 이만여 명의 회원분들을 만나봤고 육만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정말 수백 편의 논문과 정말 수백 권의 책들을 읽으면서 알게 된 거는 이 호르몬 시스템, 우리 몸의 대사 시스템을 무시하고 그냥 칼로리 부족만 일으켜서 하는 다이어트는 백 퍼센트 실패하고 살이 빠져서 성공하더라도 다시 요요가 오고 몸은 더 망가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확실하게 성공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 칼로리 부족을 일으키지 않고 오히려 더 확실하게 성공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굶기 시작하면 몸에서 절전 모드가 시작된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 몸을 계속해서 지방이 타는 몸인 상태로 만들어줘야지 다이어트에 성공하는데 지방을 오히려 안 타는 몸으로 만드는 게 바로 절전 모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굶는 다이어트는 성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해서 굶는 다이어트를 하면은 점점 더 절전 모드가 되고 기초대사량이 점점 더 낮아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가만히 있어도 소비되는 칼로리가 확 줄어드는 거예요. 처음 며칠은 좀 빠지는 것 같다가 금방 정체기가 오고, 정체기가 오니까 양을 더 줄여야 되나? 움직임을 더 늘려야 되나? 활동량을 늘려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더 굶고 활동량을 더 늘리면 우리 바로 나락으로 가는 겁니다. 더 이상 걷잡을 수 없이 다이어트는 망가지게 되고 우리 몸은 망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우리 의지로 버텼다고 칩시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몸에서 올라오는 이 식욕을 주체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방식으로 다이어트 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극단적으로 칼로리를 제한할 게 아니고 오히려 양질의 음식, 좋은 식품들, 진짜 음식들로 꾸준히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근데 제가 많이 먹으라니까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하시는 말이 정말 많이 먹어도 다이어트가 되나요? 적게 먹어야 다이어트 되는 줄 알았는데 정말 많이 먹어도 되나요? 제가 이것 때문에 삼 개월, 심지어는 육 개월까지 설득한 회원님들도 계세요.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끝까지 적게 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음식으로 많이 드시잖아요? 그럼 오히려 칼로리가 과할 것 같지만은 살은 더 잘 빠집니다. 왜냐하면은 영양가가 높은 진짜 음식으로 적절한 칼로리를 꾸준하게 섭취하면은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해지고 활성화가 되면은 우리 몸이 지방이 대사되는, 에너지가 잘 소모되는 그런 몸으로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굶는 다이어트 하면 근육이 빠진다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맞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적게 먹거나 굶게 되면은 근육이 빠집니다. 근데 그 근육은 지방을 태우는 공장이에요. 근데 이 근육이 빠진다? 이런 다이어트는 여러분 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여러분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근육을 늘리거나 유지하시면서 지방만 빼셔야 되는데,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을 근육으로 사용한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을 온전히 지방으로 사용하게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잘 먹어줘야 되는데 단백질을 잘 먹어야 됩니다. 단백질을 먹는다고 해서 백 퍼센트 근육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은 단백질과 함께 좋은 탄수화물, 좋은 지방, 그리고 적절한 움직임, 심지어 근력 운동까지 함께 하게 되시면은 지방만 빠지고 근육은 빠지지 않게 됩니다. 우리 몸에서 기초대사량을 차지하는 굉장히 많은 부분이 근육이 차지하는데, 이 근육을 뺀다는 거는 기초대사량을 줄인다는 말과 같게 되는 거예요. 우리 몸에 힘도 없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되는데 어떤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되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최소 일 그램은 드셔야 되고, 좀 더 드실 수 있다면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육 그램까지는 드셔야 됩니다. 근데 나는 마른 비만이야, 근육량이 현저히 적어, 이런 분들은 이 그램 이상을 드셔도 됩니다. 단백질이 많이 있는 식품들 백 그램당 단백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여러분 확인해 보시고, 단백질은 내 몸에 너무나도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꼭 많이 채워주셔야 돼요. 어, 고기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닌가요? 계란도 많이 먹으면 살찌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식물성 단백질인 콩, 어, 두부 이런 것들로 여러분 채워주셔야 되고요. 여러 가지 현미라든지 뭐 견과류라든지 이런 곳에도 단백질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 식품들로 여러분 채워주셔야 되고, 그다음 중요한 거는 계란이나 생선 같은 아주 고품질의 단백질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선으로 해산물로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같은 고기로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채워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품으로 된 단백질 드시지 마시고 가능하면은 단백질 식품을 사셔서 집에서 조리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너무 바빠요. 전 너무 바빠서 회사에서 그렇게 먹을 수 없어요. 전 삼시세끼 다 밖에서 먹어요. 전 사 먹어야 돼요. 라는 분들은 제품으로 되는 걸 드실 거면은 정말 단백질 함량, 진짜 음식의 함량이 높은 걸 골라서 잘 드시고, 최대한 밖에서 식사하신다고 하더라도 단백질이 많은 식품들로, 양념이 최대한 적게 돼 있는 식품들로 찾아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나는 근육량을 적극적으로 늘리고 싶다, 혹은 나는 근손실만큼 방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적어도 여러분 뭐 스쿼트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계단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이 해주시면서 단백질 섭취하시면은 더 좋은 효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몸의 호르몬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적게 먹게 되면은 렙틴 호르몬의 민감도가 뚝 떨어집니다. 렙틴 호르몬은 포만감을 나타내는 호르몬이에요. 그러니까 적게 먹다가 먹었을 때 충분히 배부르다라는 렙틴 호르몬이 나와야 되는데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어도 먹어도 계속 배고픈 거죠. 점점점 몸이 망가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다음에 여러분 그렐린 호르몬이라고 한마디로 배고프다고 신호를 보내는 호르몬이 있어요. 근데 이 배고프다는 호르몬이 진짜 배고플 때만 새끼만 나와야 되는데 하루 종일 배고픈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역시 몸이 고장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코티졸이라는 호르몬 들어봤을 겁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쁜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일을 하고 뭔가 이렇게 막 움직여야 되고 이럴 때 코티졸 호르몬이 나와야지 우리가 잘 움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코티졸 호르몬이 쫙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가 굶게 되면 하루 종일 나오게 되는 거예요. 하루 종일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 종일 우리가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는 거죠. 계속해서 뭔가 생각나고 먹고 싶고 스트레스는 쌓이고 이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굶게 되면은 우리 몸은 비상사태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우리 원시시대를 생각해 볼까요? 언제 굶게 될까요? 우리가 풍족하지 않을 때, 혹은 적이랑 전쟁할 때, 적군과 싸워야 될 때, 막 이럴 때 우리 몸은 비상사태라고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에너지를 저장하려고 그러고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내보내요. 민감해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 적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자다가 그냥 저기처럼 죽어야 될까요? 아니요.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자다가 푸스락 파스락 거리는 소리에 우린 빨리 깨어나서 적군이랑 <laughs> 싸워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우리 몸이 아주 예민해지겠죠. 그 예민해지게 만드는 게 코티솔 호르몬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코티솔 호르몬이 우리의 생존에 아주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현대인들 특징이 이 코티솔 호르몬이 항상 레벨이 높아서 항상 예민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낮춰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잘 먹어야 되는데 또 굶어요. 회사 스트레스에 업무 스트레스까지 있는데 굶기까지 하면은 이 코티솔 호르몬이 하루 종일 높은 레벨을 유지하게 되고 이게 우리 몸을 대사 상태를 망치고 아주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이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렙틴 민감도, 한마디로 렙틴 호르몬, 우리 배부를 때 나오는 호르몬이 아주 콸콸 나오고, 그 다음에 배고픈 호르몬은 조금만, 정말 배가 고플 때만 나오게 하고, 그 다음에 코티솔 호르몬은 정말 필요할 때만 나오고, 여러분, 여러분 삭센다 위고비라고 들어보셨잖아요. 지엘피 원 호르몬이거든요. 그 호르몬이 배부를 때 나오게 하는 호르몬이고, 이게 배고, 배부름을 느끼게 하고 위에서 장으로 배출되는 속도를 늦추고 이런 호르몬인데, 이게 원래 우리 몸에서 나온다고요. 이런 것들을 건강하게 나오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건강한 지방을 섭취해야 됩니다. 어? 살 빼야 되는데 내가 지방을 빼야 되는데 지방을 섭취하라고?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살 뺀다고 하면 지방부터 줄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맞는 말씀인데요. 좋은 지방이 있고 나쁜 지방이 있습니다. 나쁜 지방은 여러분 드시면 안 돼요. 나쁜 지방 어떤 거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포화 지방 중에서도 나쁜 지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포화 지방 중에서도 나쁜 지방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튀긴 음식, 흔히 말하는 뭐 씨앗 기름 이런 것들이 나쁜 기름이지. 그 다음에 가공 버터, 마가린 이런 것들이 나쁜 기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튀긴 음식이나 가공 버터나 이런 마가린으로 된 음식들 이런 것들은 나쁜 기름인데, 좋은 기름은 어떤 거냐면요, 뭐 올리브유나 어, 견과류에 들어있는 기름, 그 다음에 아보카도 자체가 굉장히 지방이 많잖아요. 이 아보카도 혹은 아보카도 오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기름입니다. 그 다음에 버터 중에서도 가짜 버터 말고 진짜 버터, 진짜 우유로 만든 진짜 버터인데 그 중에서도 난 좀 더 좋은 버터 먹고 싶다 그러면은 목초 사육해서 자라난 소가 짠 우유로 만든 버터, 목초 버터라고 하는데 그런 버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기름이거든요. 좋은 기름들, 좋은 지방들을 먹으면 우리 몸에 지금 제가 말했던 호르몬들, 렙틴 민감도가 활성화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배부른 호르몬인 지엘피 원 호르몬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배부른 호르몬들, 뭐 씨씨케이, 뭐 피와이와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몸에서 잘 나오게 되고 수용체에서 잘 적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지방, 좋은 기름들 먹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먹어야 되냐? 가장 좋은 건 나는 너무 바쁘다, 아침 말고는 먹을 시간이 없다 하는 분들은 아침에 공복에 올리브 오일을 드시거나 공복에 뭐 방탄커피로 버터랑 같이 뭐 커피를 드시거나 이런 방법으로 섭취하는 방법이 있고요. 나는 조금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식사 때마다, 끼니 때마다 식사 전에 좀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방 다음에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 호르몬들을 깨우고 정상적으로 만들 수 있게 꼭 드셔야 되는 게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우리가 많이 먹어라 했을 때 가장 많이 먹어야 되는 대표적인 음식이 식이섬유인데요. 한국영양학회에 따르면 여자는 이십 그램 이상, 남자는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 먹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유명한 어, 베스트셀러 책이 있습니다. 굿 에너지라고. 그 책에서는 우리 대사 상태를 정상적으로 만들려면 세포를 좋게 만들어야 되고 세포를 건강하게 만드는 건 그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를 건강하게 해야 된다, 이런 책인데요. 미토콘드리아를 건강하게 하면 대사가 개선되고 거의 모든 병들이 사라진다, 낫게 된다, 이런 책 내용이에요. 근데 거기서 그 저자가 식이섬유를 권장하는데 얼마나 권장하는지 아십니까? 하루에 오십 그램 먹으라고 권장합니다. 그래서 저도 식이섬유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하는데, 아, 저도 한번 오십 그램까지 먹어봤는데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나는 다이어트에 정말 성공하고 싶다, 제대로 성공하고 싶다, 근데 나는 적게 먹는 건 도저히 못하겠어, 많이 먹고 싶어 라는 분들, 여러분 식이섬유 한번 여러분이 먹을 수 있는 데까지 아마 하루 종일 식이섬유 먹어야 오십 그램 먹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오십 그램까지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식이섬유는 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식이섬유만 많이 먹고 물을 안 드시면은 문제가 뭐냐? 복부 팽만이 일어나요. 그리고 식이섬유 하면 꼭 물어보시는 게 미에로파이바라든지 아니면은 뭐 차전자피라든지 아니면 뭐 식후 더블유, 뭐 식후 비법 뭐 이런 음료들이 있거든요. 이런 걸로 먹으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꼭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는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위해서 적게 먹는 다이어트가 아닌 정말 많이 먹는 다이어트로 성공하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진짜 음식으로 만들어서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음료로 드시지 마시고 제품으로 드시지 마시고 진짜 음식으로 드세요. 근데 난 진짜 음식으로 배불러서 도저히 못 먹겠어요 라고 하신다면은 여러분 다이어트 이미 한 발 더 앞서서 성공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거기서 굳이 또 음료로 더 드실 필요가 없겠죠. 아, 근데 저는 배부른데 할당량, 한마디로 식이섬유 이십오 그램, 이십 그램 못 채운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제품의 힘을 빌릴 수 있죠. 그럼 음식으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식이섬유, 식이섬유 또 얘기하면 어, 야채 먹으라는 거네 라고 생각하시면서 아, 나 야채 못 먹는데? 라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대부분의 채소들은 식이섬유가 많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양배추 백 그램 먹어봤자 이 그램, 삼 그램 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야채로는 우리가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할 수가 없어요.
그럼 야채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요. 여러분, 야채는요, 우리 항산화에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색깔, 뭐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다양한 색깔의 야채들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식이섬유는 뭘로 채워야 되냐? 여러분, 통곡물과 견과류와 그 다음에 콩, 이런 쪽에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나는 다이어트를 하고 샐러드를 먹겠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 그 샐러드에다가 고기나 계란 듬뿍 넣으시고요. 여러분 그 샐러드에다가 콩이나 어, 견과류나 이런 것들 듬뿍 넣으셔서 여러분 식이섬유도 많고 단백질도 풍부한 그런 여러분 어, 식단을 해서 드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 많이 드시면 여러분의 몸속에 있는 호르몬이 살아나고요. 식이섬유 때문에 여러분 배변 활동도 좋아지고 장내 환경이 좋아집니다. 여러분 장내 유익균이 식이섬유거든요. 식이섬유는 우리가 먹는 게 아니에요. 장에 있는 미생물들이 먹는 거고 장내 유익균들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식이섬유 여러분 꼭 정말 많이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르몬 정상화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식이섬유 먹는 거, 지방 먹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더 중요한 제가 세 번째를 말씀드리면 바로 수면입니다. 제가 다이어트 센터를 여덟 개를 운영하면서 처음에 한 개 시작할 때부터 십 년 전이죠. 그때부터 제가 회원님들한테 계속해서 이야기한 게 수면을 얘기했습니다. 수면을 잊고 계시고 수면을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안타까워요. 여러분 제대로 된 수면을 하게 되면요, 우리 몸에 있는 호르몬들이 너무 좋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호르몬 정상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장내 환경도 좋아지고요. 스트레스도 개선돼요. 적절한 수면을 잘 취해주면 스트레스 자체가 낮아지고 호르몬이 개선되는 거예요. 적어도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주무셔야 됩니다. 잘 자기 위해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자는 시간 동안에 모든 소음, 모든 빛 여러분 꼭 다 차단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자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 한 적어도 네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셔야 돼요. 그 몸에선 소화 과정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잠자기 네 시간 전에 식사를 끝내시고 적어도 잠자기 두 시간 전에는 여러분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셔야 됩니다. 집에 있는 등을 노란색 등으로 바꾸실 수 있으면 바꾸시고, 그래서 좀 숙면을 하셔야 됩니다. 아침에 낮에 여러분 한 십오 분 정도 햇빛 걷기를 하시는 건데, 보면은 우리가 저녁에 우리 몸에서 멜라토닌이 생성되거든요. 그게 정상적으로 잘 생성돼서 잘 잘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어, 햇빛 걷기, 햇빛 보기 꼭 낮에 하셔서 저녁에 숙면을 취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몸의 호르몬이 좋아지고 장내 환경이 개선되고 코르티솔 레벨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제가 세 번째 호르몬 이야기를 굉장히 길게 했는데요. 제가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항산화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적게 먹게 되면 다이어트 하면서 늙어 보인다라는 말을 듣게 돼요. 우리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요. 실제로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장기들이 늙게 됩니다. 어, 무작정 적게 먹으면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비타민, 미네랄, 필수 지방산, 항산화 영양소 이런 것들이 아주 심각하게 부족하게 돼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면은 뭐 만성 피로가 생기고 탈모가 생기고 피부 트러블이 생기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어지럼증이 생겨요. 어, 그래서 다이어트만 하면은 어, 저는 업무에 집중이 안 돼요. 공부에 집중이 안 돼요. 피부에 트러블이 나요. 우리 몸의 미-, 모든 기능이 저하되는 거예요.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에 연료가 계속 들어가 줘야 되는데 적게 먹으면 연료가 들어가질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영양가가 높은 진짜 음식을 드셔야 되는데, 그 영양가 높은 진짜 음식, 한마디로 비타민도 많고 미네랄도 많은 이런 음식들을 드셔야 되는데요. 그게 어디 많냐? 제가 아까 세 번째에서 얘기했던 통곡물, 그 다음에 질 좋은 단백질, 그 다음에 질 좋은 지방, 질 좋은 식이섬유, 이런 것들에 영양가 높은 음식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미토콘드리아가 최적의 기능으로 되는 겁니다. 그럼 최적의 기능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몸의 항산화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을 해가지고 우리가 늙지 않고, 한마디로 피부가 뭐 트러블이 나거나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안 좋은 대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좋은 대사가 일어나고 피부가 좋아지고 오히려 장래가 개선되고 정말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게 되는 거죠. 제가 미토콘드리아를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여러분 혹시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우리 모든 몸에는 세포가 있고요. 세포 안에 미토콘드리아가 있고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몸에서 탄수화물을 먹어요. 뭐 당이 들어와요. 지방이 들어와요. 다, 단백질이 들어와요. 그럼 그 물질들을 우리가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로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미토콘드리아가 바로 에너지 공장 역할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어, 에너지가 탄수화물이 들어왔으니까, 당이 들어왔으니까, 혹은 뭐 지방이 들어왔으니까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만들어낸다. 여기 개념까지만 우리가 미토콘드리아를 저도 생물 시간에 그렇게 배웠고 대부분의 학자들도 거기까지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최근 연구 결과에는 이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어떤 사람은 잘 만들어내고 어떤 사람은 못 만들어낸다. 한마디로 탄수화물이 백이 들어오면 에너지를 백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백이 들어왔는데 십밖에 못 만들어내고 어떤 사람은 백이 들어왔는데 백을 만들어내고, 사람마다 미토콘드리아 역할이 다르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백 퍼센트 역할을 하는 미토콘드리아가 있는 반면에 십 퍼센트밖에 역할을 못하는 미토콘드리아가 있다는 거예요. 미토콘드리아 건강하다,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돼 있단 말은 백 퍼센트 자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최근 연구의 결과에서는 다이어트는 미토콘드리아가 결정한다. 한마디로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하면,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돼 있으면은 어, 살 빠지는 체질이 되고 다이어트에 그냥 성공할 수 있다. 반대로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하지 않으면, 미토콘드리아 활성화돼 있지 않으면은 다이어트 실패하는 것뿐만 아니고 우리 몸의 대사가 다 망가지고 모든 만병의 근원이 미토콘드리아 때문이다. 이런 연구가 최근에 굉장히 많아, 많이 나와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굿 에너지라는 책이 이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 때문에 모든 병이 발생된다 라는 거를 기반으로 미국에 있는 스탠퍼드 의대에 나오신 분이 쓰신 책인데, 이비인후과 의사로 이제 근무하면서 막 코 수술을 계속 해줘요. 막 비염 수술을 하고 막 축농증 수술을 하고, 결국은 염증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그 염증의 근원은 잡지 못하고 그냥 염증이 생기는 걸 수술로 없애버리니까 분명히 이 사람은 이 수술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닌데라고 계속 자책했다는 거예요, 본인이. 도대체 염증의 근원은 뭘까? 공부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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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게 된 게 결국은 세포 때문이고 미토콘드리아 때문이고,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의사 일을 그만두고 이 미토콘드리아 연구하고 세포를 연구하면서 완벽하게 이 병의 근원을 없애는 쪽으로 가자. 그래서 이제 새로 기관을 설립하고 거기서 이제 환자를 만나고 세포를 정상화하고 미토콘드리아를 정상화하는 환자를 상담하고 이야기하다가 이제 만들어낸 책이 그 굿 에너지라는 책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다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적게 먹는 다이어트 하는 분들, 이게 굉장히 사실 집착이 생기거든요. 아, 먹으면 안 돼. 어, 저거 먹으면은 안 돼. 어, 적게 먹어야 돼. 아, 나 이미 너무 많이 먹었어. 사실 이게 정말 많이 스트레스 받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어, 저는 제가 먹, 먹고 싶은 맛있는 음식 안, 안 먹으면 스트레스 받는데 똑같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여러분, 내가 맛있는 음식을 못 먹어서 받는 스트레스와 적게 먹어서 배고파서 받는 스트레스는 여러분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가 맛있는 거를 못 먹는 거는 어느 정도는 감수해야 됩니다. 참아야 됩니다. 제가 이걸 영원히 참으라는 게 아니에요. 내 다이어트가 끝나는 기간까지만이라도 좀 참아주셔야 돼요. 거기에다가 맛있는 거 못 먹는 것까지 하는데 적게 먹는 것까지 한다? 이게 우리 몸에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불러오는 거예요. 엄청난 강박에 시달리고 집착이 생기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정말 의지적으로 버티고 이겨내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시지만은 그게 여러분의 의지 탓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회원님들을 제가 보면 아, 에라 모르겠다 하고 폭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코치님 저 진짜 이제 해볼게요 하고 막 적게 먹는 다이어트를 하십니다. 하지 말라고 해도. 그러다가 폭식으로 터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폭식 터지고 나서 어떻게 해요? 아, 역시 나는 안 되나 봐. 죄책감에 시달리고. 아, 저는 그런 다이어트 제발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차라리 나 야채 먹을 바엔, 차라리 통곡물 먹을 바엔, 차라리 콩 먹을 바엔, 차라리 건강한 지방 먹을 바엔 나 굶을래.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 말 믿고 꼭 한번 채워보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 채우셔서 여러분 건강하게 다이어트 한다고 해보십시오. 여기다가 제가 추가로 몇 가지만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계속 말씀드린 게 적게 먹는 다이어트, 칼로리 줄이는 다이어트 제가 실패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어떤 것들로 채워야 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물어보세요. 그러면 설탕 먹어도 돼요? 밀가루 먹어도 돼요? 그런 거 같이 먹어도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설탕이나 밀가루나 이런 것들을 먹는다고 다이어트 실패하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의 식욕이에요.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설탕을 먹었을 때 그냥 이 단순히 칼로리 때문에 먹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칼로리 때문에 밀가루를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의 호르몬들의 안 좋은 작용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우리 대사를 망가뜨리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하는 기간은 설탕 끊고 밀가루 끊고 나쁜 기름 이런 것들 끊고 그 다음에 술 마시지 말고. 그래서 여러분 다이어트가 끝났어요? 그러면 가끔 술을 드셔도 가끔 밀가루를 먹어도 가끔 설탕을 먹어도 다시 예전 몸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근데 다이어트 끝났다고 와 다 먹으면 당연히 돌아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이어트가 끝날 때까지만이라도 여러분 좀 참아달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여러분 활동하는 칼로리가 이천오백 칼로리예요. 근데 여러분 이천 칼로리만 먹어요. 그럼 오백 칼로리 칼로리 부족을 일으켜서 다이어트한다. 근데 여러분 지방 일 킬로그램에 몇 칼로리죠? 칠천팔백 칼로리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오백 칼로리씩 칼로리 부족을 일으켜도 이 주에 일 킬로그램도 안 빠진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주에 일 킬로그램도 안 빠지면 너무 기운 빠지지 않나요? 근데 그렇게 실제로 한다고 해도 점점점 기초대사량은 줄어들고 활동대사량은 줄어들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과학적으로 빠지지 않아요. 우리 몸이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칼로리로 접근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몸의 호르몬, 대사 시스템으로 접근해서 다이어트 해야지 여러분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대사를 망가뜨리는 여러분 술, 설탕, 뭐 액상과당, 뭐 밀가루 이런 거 좀 끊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의 대사를 건강하게 하는 뭐 식이섬유, 뭐 좋은 단백질, 그 다음에 좋은 지방, 그 다음에 운동, 수면, 뭐 물 드시는 거 이런 것들 개선하셔가지고 우리 몸의 호르몬이랑 대사를 정상화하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세포와 미토콘드리아를 아주 건강하고 활성화 있게 만들고, 그 다음에 항산화까지 해서 건강해지면서 다이어트 해야지, 굶으면서 뭐 적게 먹으면 다이어트하면 여러분 심리적으로도 망가지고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지고 우리 몸도 망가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단순히 적게 먹는 다이어트, 즉 칼로리 부족을 만드는 다이어트는 우리 몸의 강력한 생존 본능 시스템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행위입니다. 의지 탓 제발 그만하세요. 여러분이 의지가 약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동안 방법을 잘 몰랐던 겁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전략들을 바탕으로 이제는 굶지 말고 똑똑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여러분 다이어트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굶는 다이어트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굶는 다이어트 하면서 고통받았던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내용 중에서 좀 공감이 되거나 이거는 꼭 실천해야겠다 라는 부분이 있다면은 여러분 댓글로 좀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다짐이 저에게도 큰 힘이 되고 누군가에게도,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을 본 누군가에게도 큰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고다짐이라는 다이어트 센터를 운영하면서 온라인 관리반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약 혼자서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바로잡고 실천하기 여러분 어렵거나 여러분 몸 상태에 맞는 정확한 진단, 뭐 체계적인 솔루션, 정말 실패 없는 다이어트 여정에 든든한 여러분 코치, 옆에서 함께하는 코치가 필요하다면 저희 오프라인 고다짐 또는 온라인 관리반으로 문의하시면 여러분이 굶지 않고 건강하게 목표를 달성하고 그 건강을 평생 아름답게 유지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온라인 관리반 그리고 오프라인 고다짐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에 어, 남겨놓을 테니 꼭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잘못된 다이어트 상식을 바로잡고 진정한 건강과 행복을 찾는 여정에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건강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